안녕하세요. 윌로가든의 윌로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이 미니타레 칼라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귀염뽀짝한 미니타레죠. 한 개당 오 그램 정도의 미니미니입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이 미니 실타래 두 개와 바닥지로 사용할 실크 원단 준비해봤어요. 실크 원단에 어떻게 염색되는지도 좀 볼 겸 사겸사 해서요. 그리고 텃밭 정리할 때 나온 쇠꼬챙이 하나 데리고 와봤습니다. 음, 얍! 아니, 초점이 전혀 안 맞았었네요. 요 쇠꼬챙이의 녹슨 부분이 실을 돌돌 감아 염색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여줄지 궁금해서 가져와 봤어요. 그리고 윌로의 열여섯 번째 천연염색 주인공은 바로바로 딸기입니다. 요즘 딸기가 한창이기도 하고 너무 맛있잖아요. 저희 아이도 딸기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마 지금 집에 있었다면 바로 먹으려고 달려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아이는 개학해서 학교에 갔지요. 어제 딸기 씻을 때 많이 무른 거 몇 개 골라 놓았어요. 이 예쁜 딸기는 어떻게 염색이 될지 궁금합니다. 시작해 볼까요? 우선 주변을 정리해 주고요. 이 딸기를 으깨 줄 거예요. 포크로 콕, 콕 아주 잘 으깨집니다. 딸기 역시 안토시아닌이라는 붉은색 색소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체내 염증 작용과 노화방지 작용을 하는 항산화 성분이거든요. 제철일 때 여러분 많이 드세요. 저는 오늘 실에 양보해봅니다. 맘 같아서는 한 타래 크게 염색해보고 싶은데 오늘은 소소하게 재미있게 해볼게요. 딸기 으깨기 에이에스엠알은 덤이에요. 한 번 더. 음, 이렇게 잘 으깨 주었으면 실을 가지고 와볼까요? 제가 아까 물에 잘 담가 놓았거든요. 다녀올게요. 실에 물기를 꼭 짜서 가지고 왔습니다. 바닥지 깔아주고요. 이 바닥지는 한복 원단으로 사용하는 노방입니다. 완전 백색이 아닌 연한 노랑빛의 원단이에요. 여기에 실을 잘 펼쳐줄게요. 하나는 잘 으깨준 딸기만 올릴 거고요. 다른 하나는 딸기 으깬 거 올려주고 아까 녹이 조금 쓴 쇠꼬챙이에 감아줄 거예요.
음. 자, 이렇게 딸기 잘 올려줄게요. 너 좀 가까이 와봐. 낯가리지 말고. 음. 케이크 생크림 위에 딸기 올리는 것처럼 조심스러워지네요. 올라와. 음, 요 정도면 되려나? 이번에는 여기에 으깨 놓은 거 반반 정도씩 잘 나누어서 올려줬어요. 다 올려줬어요. 딸기 원액도 나누어 부어줄게요. 실타래가 오 그램씩인데 딸기는 구십 그램 정도였거든요. 딸기 양이 조금 많은 것 같긴 한데요. 생딸기보다는 살짝 반건조 상태의 딸기가 염색하기는 쉬울 것 같은데 또 안토시아닌류의 붉은 색소는 건조 시 대부분 변색되어 버린다고 하네요. 이제 돌돌 말아볼게요. 이렇게 꼬챙이 어떻게 하지? 음, 이렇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다시. <laughs> 저 고장났어요. 이래? 아, 그냥 이렇게 한쪽에만 감아볼게요. 양쪽을 다 활용하고 싶었지만 실타래가 너무 작은걸요? 딸기즙이 진짜 많이 나오네요. 양은 적은데 실에 흡수 안 되고 다 빠져나온 거 아니겠죠? 면사로 잘 묶어줄게요. 꽁꽁 묶어야 하는데 못하겠어요. 음, 소중한 딸기즙이, 내 딸기즙 얘들아 나오지 마. 어, 딸기 한강이다. 빨리 다른 아이도 묶어줄게요. 바닥지 깔았어도 비닐 한 겹 깔았어야 했나봐요. 딸기즙 도망 못 가게. 딸기즙 색 너무 예뻐 맘이 더 아픈 것 같아요. 일단 얘네 사우나실로 입장시킬게요. 입장 완료. 사우나 잘하고 예뻐져서 이따 만나자. 잘하고 있니? 사우나 잘 끝났고요. 이제 한숨 재워줄게요. 내일 만나요. 풀어볼 시간입니다. 딸기 그대로를 말아준 만두 같은 아이와 쇠꼬챙이에 말아준 아이입니다. 어제 스팀할 때도 보였는데 쇠꼬챙이에 말아준 아이는 이렇게 까만 스팟들이 보여요. 딸기 만두부터 먼저 풀어볼게요.
바닥지에 염색된 컬러가 너무 예뻐요. 딸기 에이드 색 같아요. 실도 핑크빛으로 잘 물들었어요. 지금 딸기 냄새가 진동 중이에요. 진하게 염색된 부분은 딸기가 직접 맞닿은 부분이고 나머지 은은한 톤은 딸기즙이 물들었나 봐요. 쇠꼬챙이에 감은 딸기도 볼게요. 사실 양쪽에 감으려다 실 양이 적어 한쪽에만 실을 감으면서 너무 닿는 면적이 적어 변화가 있을까? 잘 안 나오면 면적이 조금 넓은 쇠를 다시 감아 재염색해줘야 하나 이런저런 생각 중이었거든요. 그런데 딸기색부터 잿빛으로 변했고요. 음, 딸기만으로 염색한 아이랑은 차이가 있어요. 컬러가 연해진 건가 싶으면서도 톤이 바뀐 느낌이에요. 딸기가 뭉개져 지저분해 보이니까 빨리 세척해서 건조시켜 볼게요. 그런데 딸기 향기 너무 좋아요. 지금 여기엔 딸기향 가득입니다. 윌로우 가든의 열여섯 번째 천연염색 이야기. 세척 건조한 실 함께 살펴봐요. 오른쪽이 딸기 그대로, 왼쪽이 녹슨 쇠에 감아 염색한 딸기입니다. 딸기 그대로는 핑크빛이 예쁘게 물들었는데요. 딸기가 직접 닿은 부분은 좀 진하게, 아닌 부분은 연한 핑크빛이에요. 음, 딸기씨가 좀 진하게 콕콕 염색된 게 너무 웃겨요. 딸기라떼가 생각나는 색이에요. 실크 원단이라 그런지 염색도 잘 되었어요. 실도 비슷하게 염색이 되었는데요. 음, 진한 부분도 있고 연한 핑크빛 부분도 있죠. 막 풀어 젖었을 때의 붉은 톤은 좀 빠져나갔지만 자연스럽게 tone on tone 염색된 것도 마음에 들고요. 천연 염색으로 마음에 드는 핑크색이 염색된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쇠꼬챙이랑 같이 말아준 요 아이는 딸기씨가 차콜에 가까운 보라색으로 콕콕 염색되었어요. 신기해요. 녹이 직접 닿은 부분은 요런 컬러인 것 같아요. 음, 전체적으로 grayish한 느낌으로 바뀌어 너무 마음에 드는 컬러로 염색되었어요. 실도 펼쳐보면 원래 색이랑 다르게 grayish하게 바뀐 핑크톤이에요. 톤 다운된 퍼플 컬러도 보이고요. 철매염제를 사용할 때보다 조금 더 편하게 컬러를 변화시켜주는 것 같은데 이건 조금 더 테스트를 해보면서 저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
두 개 타를 같이 실을 놓고 보면 음, 어떤가요? 같은 딸기로 염색했지만 녹슨 처리라는 하나의 변수가 들어가니 컬러가 바뀌는 게 너무 신기하죠. 오늘은 제철 딸기로 염색을 해보았는데요. 보기도 예쁘고 맛도 좋은 딸기가 이렇게 예쁜 색으로 실을 염색시켜주니 더욱 애정이 갑니다. 이번엔 실크 원단을 같이 염색해봤는데 단백질 기반 섬유라 그런지 역시 염색이 잘 되네요. 꽃 염색에 가장 좋은 섬유가 실크 소재라고 하더라고요. 실크가 저온에서도 색흡수가 잘 되고 소재 자체가 섬세해서 옅은 색도 잘 나오는 편이라고 해요. 다음번에는 실크 모헤어에도 염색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날이 점점 포근해지니 이것저것 염색해보고픈 아이들이 눈에 들어오네요. 집 근처 화원에도 봄꽃들이 들어오기 시작해서 조만간 한번 방문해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 꽃샘추위가 봄을 샘내는 요즘 감기 조심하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